안녕하세요. 운명상담소 강강무강입니다. 오늘은 2021년 신축년 토끼띠 8월 운세 나이별 1999년, 87년, 75년, 63년, 51년생 분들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1999년 기묘생의 21년 8월 운세입니다. 진로 직업운은 학업운과 일복이 따름으로 앞으로 직업적 스펙이 되는 중요한 부분을 만들어가기에 좋은 운세이며 진학, 자격증 시험, 발표, 취직 등의 합격운이 있으니 열심히 노력한 분에게는 그동안 노력한 보람이 있겠습니다. 변동이 심하고 일부 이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나 취업에 도전 중이라면 가능한 주위 분들에게 현재 상황을 많이 알리면 도와줄 분이 나타나 좋은 소식이 있으니 도전해보세요. 금전운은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평소보다는 눈높이를 조금 낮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테크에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작은 손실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도록 하세요. 애정운은 사랑이 절정기를 맞는데 평소 자주 보는 지인 중에 연인이 생기기 쉽고 하지만 상대를 배려 없이 다가간다면 오히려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 있겠네요. 연인이 이미 있다면 가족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확률이 높은 달이 되겠습니다. 싱글은 소개팅의 기회로 좋은 인연을 만나 속마음까지 대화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빨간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4와 7입니다. 다음은 1987년 정묘생의 21년 8월 운세입니다. 잘한다고 하는 일이 오히려 호사다마가 일어나기 쉬우니 돌다리도 두드려가는 마음 자세가 중요합니다. 직장운은 직장 내에서 능력을 인정받는 시기이며 직업 관련 자격증 시험을 앞두고 있다면 합격운이 있으니 마지막 정리를 잘해봅시다. 직장을 옮기는 이동수가 들어오며 미취업자라면 기다리던 취업 소식이 있으니 가능한 기존에 알고 있는 인맥을 소중히 하기 바랍니다. 애정운은 매우 좋은 인연이 될 수 있고 큰 복을 가져올 인연이 들어오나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멀어질 수가 있겠네요. 사랑에도 노력이 필요하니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군요. 싱글이라면 애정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전문직 이성과 인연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여 봅시다. 하는 일과 관련되어 찾아오니 업무상 만나는 인연을 지혜롭게 소중히 여기세요. 재물운은 어려움을 겪기는 하겠지만 뜻하지 않은 도움이 장애물을 쉽게 풀어내는 모습입니다. 반가운 사람 한 명을 맞이한다면 여러 사람이 함께 금전을 몰고 올 것이니 모든 인연을 소중히 하기 바랍니다. 건강운은 일이 잘 풀리지 않을 경우 마음을 추스리고 기분을 전환하러 나무가 많은 산이나 장소에 가세요. 그곳에서 산책과 가벼운 운동을 하면 대인관계의 활력소가 충전되어 골치 아픈 일의 해결 방법이 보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빨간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7입니다. 다음은 1975년 을묘생의 21년 8월 운세입니다. 직장 사업운은 돈 때문에 고민했고 주변인들의 오해를 받아 억울했지만 마음고생도 했던 시기가 지나고 안정을 찾는 시기가 왔군요. 이동을 계획했다면 지금 자리를 조금만 더 유지해 봅시다. 새로운 사업을 계획 중이라면 하반기에 진행해 보도록 하세요. 승진 등 시험에서 유리하며 명예운이 있어 인정받는 달입니다. 직장을 구하거나 이직을 준비하는 분들은 문서를 쥘 수 있는 운이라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 적극적인 활동을 하세요. 금전운은 투자해 놓은 곳이 있다면 성과는 겨울까지 더 기다려야 하고 새로운 투자를 하거나 무리하게 일을 도모하는 행위는 연기해야 합니다. 장사나 사업하는 분이라면 사람이 모여드는 운이라 내실을 기하게 되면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될 것이며 다른 이와 돈거래를 할 때는 이용당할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건강운은 사소한 돌출 행동으로 쉽게 근골격계에 이상이 생겨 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또한 여행하는 분들은 교통규칙을 잘 지켜 위험한 조건을 만들지 말아야겠네요. 애정운은 금전 문제로 인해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고 새로운 이성이 접근하는 시기지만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가볍게 생각하면 오히려 부담없이 지나갈 수 있겠습니다. 분위기 전환을 위해 함께 야외나 숲길로 나가 속마음을 교환하면 더욱 배려하는 마음이 생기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빨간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2와 6입니다. 다음은 1963년 계묘생의 21년 8월 운세입니다. 억지로 실행하는 것보다 다소 손해를 본 느낌이 있더라도 과감하게 정리하는 지혜가 필요하지요.
자신의 주장보다는 가까운 이에게 생각을 구하면 복잡한 일에서 무언가를 버려야 돌아오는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금전운은 막힌 것을 뚫어주어 금전유통의 흐름이 원활하여 목돈은 생길 수 있으나 투자할 일이나 금전거래할 일이 있다면 이번 달은 절제를 하세요. 무리한 투자는 손해가 예상되니 차라리 원금만 보존하자는 마음으로 지내면 겨울에는 좋은 투자처가 보입니다. 직장 사업은 지금까지 해오던 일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기게 되니 무리하게 일의 규모를 늘리거나 새로운 투자를 하시는 행위는 신중히 하세요. 우선 주변 상황과 조건에 맞추어 실행을 한다면 소기의 성과를 거두어 좋은 기운이 작용하는 달이 됩니다. 이직이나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은 합격 문서운이 들어와 수입이 안정되는 모습입니다. 건강운은 욕심이 과하면 근심 걱정을 부르게 되니 한번 쉬어간다는 달이라 생각하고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갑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자세를 기르면서 나무가 많은 장소에서 적당한 운동을 하며 겨울에 다가오는 좋은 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애정운은 우연한 기회에 호감을 갖고 다가오는 이가 있더라도 스쳐가는 인연이라 생각하면 부담이 없겠습니다. 부부간의 갈등이 생겨도 상대 입장으로 배려하는 가정의 화목 앞에서는 장애물이 될 수가 없겠습니다. 한때 일어나는 어려움이 힘들게 할지라도 기쁨을 전해주는 가족과 자녀들의 소식이 있으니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흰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5와 7입니다. 마지막으로 1951년 신묘생의 21년 8월 운세입니다. 모든 일에는 나쁘고 좋은 것의 양면성이 있는데 자신의 고집으로 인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넓은 마음으로 포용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직업운은 힘든 일이 생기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가족이나 지인의 조언을 요청하면 일이 순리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눈높이를 낮추어 도전하면 일할 직장이 생겨 사소한 수익 같지만 건강도 챙기고 보람도 느낄 수 있겠네요. 하는 일에 경쟁자가 들어오기 쉬우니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돈거래는 삼가하시고 너무 지키려고 하지 말고 힘든 분들에게 작은 정성이라도 보시하면 뜻하지 않은 재물이 생기는 달입니다. 부분적으로 자녀들에게 나눠줌으로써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정리가 되며 자녀 스스로 걱정도 해결하는 기쁜 일이 생기겠군요. 건강은 과한 욕심을 부리면 스트레스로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시간 날 때마다 나무나 산을 가까이 하면 건강도 좋아지고 기운을 충전하게 됩니다.
가능한 많은 이의 접촉을 피하고 생활하면 몸 안의 기운이 보충되고 활력이 생겨 생각보다 장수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8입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분들의 21년 8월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토끼띠 건강과 소원 성취를 빌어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